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찐득이었어, 이씨.
뭐냐?
왜?
야, 여기 봐봐. 내가 마우스 가리켰는데.
<laughs>
아, 조용히 할래! 야, 이마. 야, 빨리 찍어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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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이, 아, 시끄러워.
야, 소리 일로 맞춰.
어, 여기가 적당하다. 깡! 아, 스네이크 분단.
야, 걔는 자살하게 냅둬. 니가 그 끝부분에서 딱 피해. 그러면 걔 혼자 자살하니까.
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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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폭했는데.
<laughs>
야, 잠깐만, 한 번만.
에, 싫어.
아, 자폭했어, 얘 혼자. 아, 왜 이래.
자, 는 게 앞둘 너 한 번 더 해.
아. 그거 너 두 번 해. 콜? 새끼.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!
<laughs> 나 뭐 했냐?
야, 잠깐만. 야, 야, 왜 이래? 에, 요요요요, 요요요, 요요요요요요.
야, 내 거 베기지 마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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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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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나 찍지 마라.
<laughs> 아, 겁나 웃겨.
뭐야? 마세!
<laughs>
죽여버린다? 죽여버린다? 죽여버릴 거야? 죽여, 죽여.
야, 이.
죽지 마라. 아?
<laughs> 저러다 미친년을 만나.
아, 박남!
바이. 잘 죽어.
그래, 난 자주 올게.
<laughs> 자살하는 거 아니겠지?
아, 미친놈! 왜 이래! 와, 씨발! 왜 이러냐고, 나한테!
<laughs>
다 흘린다, 이 자식아.
너 이랬잖아.
왜 아주 조용히 했다고? 어, 알았어, 줄게.
야! 야! 왜?
야, 그래, 찍어라, 이 바보야.
<laughs> 너 시야가 안 보여. 끝. 왜 너 계속 얼굴 가리니? 어? 너 왜 계속 얼굴 가리니? 좋아, 자살해!
뭐야, 얘 그냥 한 이 초 쉰 다음 바로 가면 되네, 난.
씨발. 내기가? 내기?
씨발, 새끼야. 하지마.
내기 누가 먼저 깼는지?
싫어.
왜?
야, 얘 못 깬다, 마마.
아야, 너 잘하면 깰 수 있어.
야.
어, 자, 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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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차, 너 잘하면 깰 수 있어.
뱅글뱅글, 뱅글뱅글.
너 진짜 잘하면 깰 수 있어.
홀리 샷!
너 얘, 너 얘 깼잖아. 너 얘 깼잖아. 일 편에서 깼구만. 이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